상상 임신보다 확률이 낮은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갈묘 뜰 확률이 몇 프로인데. 4% 아니야? 갈묘 뜰 확률 4% 아니에요? 3.882%. 확률도 졸라 높은데 졸라 안 나와. 확률도 졸라 높은데 졸라 안 나와요. 종류가 너무 많아졌어. 거의 한 달에 하나씩 신규가 나와버리니까 종류가 많아지니까 당연히 힘들긴 하네. 나도 보급선 불복 써서 받았는데 없는 것 떴어. 지금인가? 이거 열어서 가자. 끈 겁니다. 감옥에 갇힌 갈묘를 구하러 왔다. 용왕의 보급선. 중복 나와도 돌리진 않을 거예요. 탑승은 안 돌리기로 했어. 이전 환수 영상들 보니까 진짜 뭐 갈묘한테 매달린 짓이 거의 한 2년 다 돼가는 것 같아. 1년 반 넘었어. 한 번쯤 받아줄 때 되지 않았냐? 갑니다. 3, 2, 1, 끝! 황표라도 제발 황표라도. 이벤트인데 안 돌리냐고? 어? 이벤트인데 안 돌려? 20만원에 한 바퀴를 돌릴 수 있는데? 그러네, 이벤트네. 아 뭐야, 아 동현이 형, 아 크리스마스 선물 주는 거예요? 원래 9,900이에요. 55,000원을 싸게 해주는데. 갈미야 고마워. 갈미야 고마워. 갈미야 고마워. 황표야. 오케이. 와, 황표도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은 나 성공한 변경이라고 생각해. 이 정도면 성공한 변경 아닌가? 빵꾸잖아. 그 수많은 몇 개 안 되는 빵꾸 중에 황표면 좋지. 황표면은 이속 풀. 오, 나 황표 좋은데? 보초피 60, 이동속도 2. 이로써 이동속도 풀. 효도에서는 이동속도 풀이에요. 어? 이동속도 올라간 김에 도삭산 뽕맛 좀 보러 갈까요? 아, 신속의 보호랑 같이 터졌을 때 한번 일자로 쭉 걸어볼게. 잉. 이 정도거든요? 청룡 터지면 이동속도가 112. 112까지 올라간다. 112. 뭐 갈미어는 아쉽긴 한데 황표도 먹고 싶었던 거라 좋긴 하네요. 황표도. 요번에 신규 환수 나오고 그 다음에 제가 단심 때문에 제가 3전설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효도 같은 것들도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죠. 어차피 탑승이든 수호든 전설이든 효과도감에 맞춰서 그냥 받으면 되고, 그 다음에 DH 쿠폰도 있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지금 전설 확정, 변신도 이제 확정이거든요. 근데 지금 소환석이 몇 개 없어가지고 좀 재미없을 수 또 있긴 하겠지만 또 사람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한번 맛 좀 볼까. 오늘 전설들이 많으니까. 최상급 쓰레기. 그렇죠. 자연빵으로 딱 신규 보물 꽂히면 얼마나 좋아.
어? 보변도 좋은데? 보변이다! 자, 이러면 보변 하나만 더 나오면 전변. 확정 전변. 야, 보변 어디 구할 데 없나? 하나만 더 주라. 오오, 6개 중에? 헛헛헛헛헛. 근데 신규 희귀 탑승은 그 합성하다가 뽑아서. 자, 이벤트 소환서. 오, 빨간불. 희귀 투성이네. 뭐 신규나 뭐 이런 거 안 보이지? 염송, 잉어, 뭐 흔들려서 희귀. 24개. 이벤트석이 좀 불이 잘 들어오네. 어? 제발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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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흔들려. 아, 까비. 합성도 하나만 더 나오면 되죠? 빨간불. 보라색. 어, 야, 야. 아, 아깝다. 한 칸만 더 가주지. 흔들려서 내려가서 보탑? 좋아요. 신규? 아씨. 저는 항상 힘든 게 수호랑 변신은 뭐 그렇다 치는데 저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신규. 신규 보탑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오, 오, 보물. 오, 뭐야. 불은 잘 들어온다. 근데 보물이 아니어서 그렇지. RPG 게임 찡찡거리면 준다. 어디냐? 안 주네. 그런 두 개면. 그 보물이 뭐냐? 어, 신규 변신. 아, 신규 변신은 갖고 어디야? 희귀 탑승. 뭐야, <laughs> 희귀 다섯 개 나왔는데요? 이런 합성도 좀 기대해볼만하고. 오늘 뭔가 나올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아, 빨간불. 보탑 하나 추가요. 오케이, 보탑 곰탱이. 흔들려서 보변될 수도 있어. 자, 이제 소환석은 다 깎고 뭐 고급에서 고급까지 주는 환수 소환석. 오, 빨간불. 좀 기대해봐도 되냐? 빨간 테두리 찾아볼까? 고급으로 가라. 오케이, 고급. 보변도 괜찮은데. 아, 까비. 있다! 초어다! 까비. 아씨. 그럼 희귀겠지? 오, 보물이네요? 보물 탑승. 아닌데? 그래요? 오, 빨간불. 찾아보자. 여기 있다. 까비. 흔적은 봤어. 한 번에 깔게요. 보변 좋다. 수달도 좋다. 이거 한 칸만 더 가주지. 여기도 있었네. 여긴 뭐였지? 아, 변신 하나 수급할 데 없나? 요거 정도는 할만하지 않나? 우리 보변 하나만 땡기면 되잖아. 보변 하나만 뽑는다는 마인드. 그러면 우리 전설 변신 하나 볼 수 있잖아요. 변신 하나만 뽑자. 변신 하나만. 갈게요. 그렇지. 시작부터 닦으면 돼. 시작부터.
전변 갑시다. 신규 희귀 변신이든 보물 변신이든 시험 좋잖아. 빨간불. 아이, 오케이, 빨간불. 가자. 마지막 빨간불. 오, 아직 한 발 남았다. 가다. 핫! 보변 하나만 주라. 한번 돌려볼게. 보변 하나 주면 돌려보지. 확정이다. 보변 하나 먹었네요. 자, 그러면 돌려볼게요. 세 개, 한두 개 하나만 나와도 뭐 4합성 한번 도전해볼 수 있음? 하나만 나와도? 아니면 아니지. 야, 여기서 신규 보탑 주면 안 되나 그냥? 자연빵으로? 오키요? 뭐 보물 그런 건커녕 보물 하나도 못 먹었네. <clears throat> 변신 합성. 합성에서 희귀 변신이 꽂혀야 된다. 원래 희귀 채우는 거는 여러분들 고급 모아서 합성으로 땡기는 거예요. 그게 확률이 제일 높은 것 같아. <clears throat> 하나긴 한데 도감은 안 찾고. 자, 한 번 더. 헛! 까비. 46으로 가자. 46. 그게 맞지? 실패하면 6도전, 성공하면 5도전. 신규 희귀 변신이나 보변. 보변이 있긴 해. 그래, 운빨 존만낌 이렇게 4마리로 넣어도 보변을 먹잖아요, 순상님들. 예! 여기에서 기분 좋게 희귀 변신 꽂힌다면? 있긴 해. 있긴 해. 있기만 했어. 웃기기. 자, 우선 전설 확정부터 볼게요. 전설 수호냐, 전설 탑승이냐. 달미요? 나 전설 수호도 좋아. 갑니다. 3, 2, 1. 가자. 제발. 아, 흔들리는 거야 또. 아, 또 후달리게 왜 그러세요. 아, 넌 누구니? 어? 제가 그랬죠? 요즘에 중복 같은 게 잘 나온다고. 우선 우리 전변도 해야 되니까 대기. 나오면 좋은 것들은 많아요. 뭐 호랑이, 늑대, 고양이, 혈기감갈 뭐 등등등. 염제표효도 괜찮고. 싸게 그냥 자연빵으로 맛있는 거 꽂혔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자연빵. 자연빵 맛있는 거 갈게요. 3, 2, 1. 제발. 가자.
이 부금 갖다 버려. <laughs> 저 부금 문제인 것 같아요. 저 부금이 별로 안 좋네. 아, 근데 이걸 어떻게 참냐. 10만원만 써보자. 1돌 하고, 여러분들 1돌 하고 나머지 그 이상 돌돌쇼는 1회 패키지 구매하고 그 다음에 지금 올라와 있는 패키지들 구매하고 나서 수급된 붉은 보석으로 해결할게요. 1돌만 지금 볼게요. 1돌 그래, 전설 변신 못 고치는지 궁금하죠? 얘하고 갑시다. 우리 기록 어차피 전탑 기록 4개나 했거든요. 야, 근데 뭐 이런 거 보니까 아픈 기억이 있네. 농용량 포카드 할 뻔했네 이날. 오케이, 그럼 요걸로 갈게요. 뭐 여기에서 수호나 변신이 베스트인 거고 최고 베스트는 갈묘긴 한데 뭐 별 기대는 안 되고. 자, 요거 갈게요. 이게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과연 갈묘이거나, 응? 전설 수호거나 전설 변신이거나. 가자. 3, 2, 1. 어? 전수다. 야, 백견인이면 씨발 초베스트 아니에요? 변한 거. 씨, 꼬리뼈 뭐 어떻게 된 거 같은데? 뭐 여기는 까비. 치명 확률 500? 오, 막 나쁘지 않아. 유효. 오, 백견인 피저 90. 피저 90. 미래를 도모할 수 있는 백견인. 지금으로 봤을 때는 아, 얘는 또 견인이네. 뭐 유효 한 줄이긴 하지만 견인 나오면 또 떡상의 여지가 있네. 저건 받아야지. 무조건 받아야지. 저도 생각보다 차 있는 게 많아가지고 빵꾸 나오면 받아야 돼요 요즘에. 그 아낀 불보 여기다 박아줄게. 그러니까 혈기감갈 어떠니? 혈기감갈 형들, 혈기감갈 나오잖아요? 저 9500 갈게요. 첫 번째 변경. 행복회로 한번 굴려봐야 돼요. 근데 행복회로 딱 굴리잖아요? 진짜 얘네 뭐 독심술 프로그램, 독심술사 프로그램 같은 거 박아놓은 것 같아. 제가 말한 애들 나오지도 않을 것 같아요. 갈게요. 싸게 가자. 3, 2, 1, 탁. 개 같은 게. 다 세 개 다 쓰잘데기 없는 거잖아. 위력 80. 근데 나도 그쪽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걔 조만간 효도 떡상 요번에 호랑이 떡상 시켜줬잖아. 근데 요번에 개 차례 아닐 거야. 용 차례겠지. 백견이는 진짜 미래를 도모할 수 있지. 견인만 나오면 올라가는 거 많을 거예요. 견인만 나오면.